이제 그래서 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목표가 먼저 말씀드리면 육십만 원까지는 가지 않겠나.
예.
그 근거가 뭐 사실은 지금 예전에 제가 뭐 농담 삼아 한미약품을 저는 십오 년 이후에 안 쳐다봤습니다.
음. 네. 네.
올해 처음 쳐다보기 시작했어요.
아.
예.
<laughs>
예, 그럼 그 사이에 어떻게 움직였냐 보면 월봉인데 이게 예. 미국 채권금리보다도 더 예.
정말 답답했죠.
예, 답답한, 예, 무슨 이제 사이다, 그러니까 고구마 같은 모습을 좀 보였는데.
예. 네.
최근에 이제 한 사 개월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본격적으로 올라온 건 삼 개월 올라왔고, 이게 이제 알앤디에 대한 이제 실적 보고 이제 가던 제약주가 알앤디 파이프라인이 부각되고 있는 건데, 음.
네.
다행히 이제 이 회사가 원래 당뇨 치료제로 이제 개량신약 만들면서 지금 이천십오 년에 칠십만 원까지 한번 갔던 적이 있기 때문에 당뇨 치료제로 나름 이제 기술력이 있는 회사인데, 그거 관련해서 지금 업그레이드 시켜서 어, 우리나라 최초로 이제 한국 한국산 이제 비만 치료제를 내년에 출시할 거죠.
예. 예.
이제 뭐 임상 삼 상 결과 얼마 전에 발표가 되면서 중간 결과 발표되면서 왜 발표했냐라고 물어봤더니 이제 결국에는 빨리 조기에 어, 임상 결과 좋아서 어, 신약으로 지금 추진하기 위한 어, 뭐 하나의 과정이었다라고 말을 했고요.
네. 네.
이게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지금 처음에 임상 삼 상 결과가 발표됐던 비만 치료제 신약 파이프라인과 최근에 이제 해외에서 주목하고 있는 근손실 없는 비만 치료제 파이프라인은 다른 겁니다.
예. 다른 거죠. 음.
네, 이거는 지금 이제 이제 임상 일상 들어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그 두 번 저 지금 저 파이프라인에 대한 기대감이 가장 큰데 음. 그 외에도 한 두 개 정도가 더 있고요. 그다음에 메시 프로, 메시 관련된 파이프라인도 갖고 있고.
네. 어, 이거 강력하네요. <laughs>
예, 그러니까 지금 어, 일동제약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는 거 보면 웃기죠. 예, 거기 파이프라인 하나예요, 그냥.
네.
예, 그리고 일상도 제대로 안 끝났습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다 임상 일상에서 삼상 가 있고 막 이러는데 한미약품이 오히려 더 무거웠다라는 것 자체가 조금 음.
네.
어, 어불성설인 것 같고 이제 좀 주목을 받고 있고요.
네.
지금 이제 어, 어, 지금 뭐 애널리스트들이 계속 쓰고 써대고 있는데 음. 보고서를 예, 올라가니까 쓰죠, 열심히.
네.
예, 그래서 지금 어, 저는 한 육십만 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예.
어, 그리고 지금 보면 차트가 되게 고민하고 있어요. 음. 예, 근데 여기서 거래를 한번 터져주고 누가 이제 한번 실어주면 물론 이제 조정은 한 사십사만 원까지 나올 수 있다 언제든지 보시고 어, 대응을 하시면서 조금 모아가시고 없는 분들 제가 한번 예전에 추천했다가 한번 떴는데 <laughs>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는 어, 그냥 제 감입니다만 올해 말 아니면 내년 초쯤에 한미약품이 뭔가 하나 터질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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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예, 이런 느낌, 그건 제 느낌입니다, 그냥. 예, 느낌이니까, 예, 예, 주관적인 얘기니까, 뭐 제가 어디서 주워 듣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예, 제가 이제 오랫동안 제약바이오를 봐왔기 때문에 이 정도의 흐름이면 뭔가 나올 때가 됐다.
예, 예. <laughs> 주관적인 판단 어디까지나. 예. 네.
방구 많이 끼면 뭐 나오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